거룩하게 해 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저는 이들과 함께 있는 동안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켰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들을 보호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멸망, 멸망하도록 정해진 자 말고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제가 세상에 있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들이 속으로 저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저도 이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을 위하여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투표 끝나고 성당 와시오? 네, 오늘 다른 때보다 더 많이 이렇게 미사에 나온 것 같아요. 기뻐 죽겠습니다. 아주. 제 꿈은 어, 우리 평일 미사가 이 층까지 꽉 차는 거. 우리 오 년 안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아셨죠? 그래요. 너무 기쁩니다. 어, 이별을 앞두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남기실 건가요? 보통은 정말로 내 사랑이 담긴 말을 이렇게 이별을 앞두고 이렇게 남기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외국으로 떠날 때 우리 엄마는 가서 어, 저에게 했던 말이 공부 꼭 열심히 해서 잘 마치고 돌아와라. 그리고 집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돈 걱정하지 마라. 이런 얘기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 저도 최근에 어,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이별을 했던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떤 자매님하고 이별을 했나 이렇게 상상하지 마시고, 예. 예전에 어, 처음으로 이렇게 사목했던 본당을 떠나게 됐을 때 어, 인사발령이 나고 또 인사이동 전까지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시간이 남게 되잖아요. 그죠? 그때 이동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떠나는 날까지 어, 제가 이렇게 미사 때마다 교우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결같이 기도했던 것은 이 교우들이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미사 강론 때 어, 저도 눈물이 날 줄은 몰랐는데 막 눈물을 막 글썽이면서 오늘 제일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했던 말을 그대로 저도 그 교우들에게 인용해서 이렇게 들려줬었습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과 그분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굳건히 세울 수 있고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이와 함께 상속 재산을 차지하도록 여러분에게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사제로 살아오면서 제가 하느님 안에 계속해서 머물 수 있게 해줬던 것도, 악의 유혹으로부터 저를 지켜줬던 것도, 또 주교님께 순명하고 사제단 안에서 일치를 이루면서 한 명의 사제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줬던 것도 하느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계속해서 제 안에서 생각이 나게 되고, 그리고 그 생각난 말씀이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느님께로 가는 길인지, 또 어떤 것을 선택해야 내가 하느님 은총 안에 머물게 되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느끼게 해주고 또 식별할 수 있게 도와줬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하느님 말씀은 듣는 이들 안에서 놀라운 힘을 드러냅니다. 어떤 힘을 드러내냐면 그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하느님의 뜻과 신비가 나의 행동과 나의 말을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그 힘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언제나 하느님 안에 굳건히 머무르게 됩니다. 그 말씀이 계속해서 하느님과 아주 강한 결합을 일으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유혹을 받는 그 순간에도 말씀을 드, 들었던 이들에게 이루어지는 현상은 무엇이냐? 내가 유혹받고 있는 그 순간에 죄의 유혹도 있지만 바로 그 순간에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하느님의 말씀도 내 마음 안에서 솟아난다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그 사람 안에서 생수가 되어서 계속해서 물이 흘러나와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느님의 말씀은 듣는 이들 안에서 계속해서 성령의 은총과 하느님의 특별한 보호하심과 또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을 나눠줄 수 있는 샘이 되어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첫 본당을 떠날 때 교우들을 하느님 말씀 안에 맡겼습니다. 말씀을 듣는 신앙인이 되어달라고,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끝까지 하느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 되어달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하느님을 떨어, 하느님을 떠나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울먹이면서 이렇게 강론했던 것이 오늘 일독서를 묵상하면서 좀 생각이 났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본당 신부님 마음에 예전 본당 신자들만 잔뜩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여러분밖에 없어요. 나는 돈 생기면 우리 교우들 뭐 사줄까 이 생각만 더 들고, 예. 그리고 또 막 기쁜 일이 생기면은 우리 그 우리 교우들에게 강론 때 어떻게 이걸 이야기해서 우리 교우들도 더 기쁘게 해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막 그럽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도요, 바오로 사도처럼 똑같은 선택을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잘 곰곰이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셨는지, 제자들이 성부 하느님과 예수님의 그 하나됨처럼 삼위일체의 그 일치의 신비를 제자들도 그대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그 일치의 신비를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죠. 두 번째 기도는 뭐죠? 예수님의 기쁨이 제자들 안에서 충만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고요. 세 번째 기도는 뭡니까? 악으로부터 제자들을 지켜달라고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셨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바오로 사도처럼 이제 홀로 남겨질 제자들을 무엇에 맡기고 무엇에 의탁하냐면 하느님 말씀에 맡기고 하느님 말씀에 의탁하는 그런 기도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됨, 기쁨이 충만해짐, 악으로부터 보호됨, 이 예수님의 기도의 모든 지향이 하느님 말씀 안에 온전히 담겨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실천한다는 것은 어떤 것과 같냐면 오늘 복음에서 고백되고 있는 예수님의 모든 기도의 지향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내가 하느님께 협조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가 되게 해달라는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머물게 해달라는 기도, 그리고 또 악으로부터 지켜달라는 예수님의 기도, 그리고 이 사람들이 거룩하게 해달라는 예수님의 기도, 이 모든 기도가 우리가 말씀을 듣기 시작하게 될 때 우리 안에서도 똑같이 그 기도가 이루어지게 되고, 또 하느님께서는 그 기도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듣는 이들 안에서 성령께서 활동하시도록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제일 먼저 선택해야 되는 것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기 시작하게 될 때 그 말씀은 우리들 안에서 하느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총과 생명과 구원으로 우리들을 인도해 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지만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이들이 세상 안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라는 이 말씀처럼 나 또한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에게 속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느님 말씀이 갖고 있는 힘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어, 어려움이 있을 때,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를 이렇게 떠나게 됐던 이유, 저는 그 이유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삶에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우리가 원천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게 됐던, 하나가 될 수 있게 만들어줬던 원천, 교회를 거룩하게 만들어주는 원천, 교회가 악으로부터 보호되고 언제나 굳건하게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게 해주는 원천, 교회가 거룩해지는 원천, 오늘 예수님이 기도 안에서 알려주시죠. 그것은 바로 아버지의 말씀, 곧 그 말씀이 어, 그 모든 원천이 되는 힘이라는 것을 우리 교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하루에 복음 말씀 한 구절씩 기억하는 거, 이거를 좀 우리 습관하고 또 생활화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마음 같아서는 문 다 잠궈놓고선 저기 뭡니까, 나가는 신자들 한 명씩 복음 말씀 뭐냐고 좀 물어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또 여러분들 힘들어하실 것 같아서 지금 참고 있습니다. 네, 좀 하루에 복음 말씀 한 구절씩 기억하시기 바래요. 내가 하나님 말씀 기억할 때마다 오늘 복음에 나온 예수님의 기도가 내 안에서도 똑같이 받쳐지고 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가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있다. 이렇게 좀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숙제 드릴게요. 오늘 숙제는 예수님의 기도가 내 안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오늘 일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말한 대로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를 하느님 안에 굳건하게 세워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 우리가 이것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성경 말씀 한 구절 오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만나는 가족들, 이웃들에게 그 말씀을 꼭 실천해보는 오늘 하루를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 말씀 실천할 때마다 예수님의 기도가 나를 지켜주고 있다, 이것을 꼭 잊지 않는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멘.